안녕하세요. 로버트입니다. 자, 오늘은 속담 오랜만에 또 살펴볼 거예요. Look before you leap 그랬어요. Leap 얘는 도약이라는 말이에요. 도약하다. 도약이라는 말로 쓰이는 건데 뛴다라는 거죠. 뛴다 그러면 또 hop도 있잖아요. Grasshopper 얘기할 때처럼. 그리고 look은 명령문이네요, 지금. 잘 봐라 이런 얘기죠. 살펴라. 뭐 하기 전에? 네가 뛰기 전에. 그럼 뭐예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라는 속담입니다. 자, 그러면 같은 내용의 격언이라든가 속담이 뭐가 있을까? 보면 think before you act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Think before you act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행동하기 전에 생각을 잘 하라는 거예요. Think twice. Twice 넣어도 돼요. 그죠? 자, 그 다음에 take heed. 여기서 heed는요, 얘는 주의라는 말이에요. 주의하세요 라는 얘기입니다. Take caution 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자, 뭐뭐에 주의를 기울이다 라고 할 때도 pay heed to 이런 표현도 써요. Pay attention to처럼. 자, before proceeding, proceed, 나아가다, 전진하다 이런 말이죠. 나아가기 전에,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전에, 아니면 길을 나아가기 전에 어떻게 하라고요? 주의를 기울이세요 라는 얘기입니다. 조심하세요 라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prevention is better than cure 이렇게 나왔어요. Cure 뭐예요? Prevention, 예방이잖아요. 예방이 더 좋대요. 뭐보다요? 치료보다. 이건 뭐예요? 미리 조심하는 행위를 언급했고, 이거는 나중에 다치고 나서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것보다는 미리미리 두드려보고 조심해서 예방하는 게 더 좋아요 라는 그런 격언이 되겠죠. 그 다음에 caution is the parent of safety. Parent는 엄마가 됐든 아빠가 됐든 둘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린 부모님 동시에 일컬을 때는, 두 분을 일컬을 때는 parents라고 얘기하죠. 오, 근데 여기 the가 붙었어요. 예, 이때는요, 근원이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자, 장근원 말고요. 이태원 그거기서 나왔던 장근원 말고, 아무튼 근원이에요. Origin이 되는 거예요. Origin. 자, caution. 그래서 조심이라는 것은, 주의는 뭐예요? 안전의 근원이 된다. 그렇죠. 조심을 해야 안전해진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건 다 조심하라는 내용의 문구들이에요. 그 다음에 consider the consequences, consider the consequences 이렇게 얘기하면 consider 고려하다, 심사숙고하다 이런 얘기예요. 명사 형태는요? 3, 2, 1. 그죠? consideration 이라고 얘기하죠. consequence. 그럼 뭐예요? 결과예요. 결과. 그래서 결과, 지금 네가 이렇게 이 행동을 했을 때의 결과를 한번 심사숙고해봐. Think over. 좀 잘 좀 한번 생각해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미리 좀 생각을 많이 하고 행동에 옮겨라. 이런 얘기입니다. 최대한 조심해라 라는 말이죠. Better safe than sorry. 여기서 sorry는 미안해요가 아니에요. Better safe, 더 안전, 더 나은 안전이에요. 안전한 게 더 좋다는 얘기죠. 안전한 게 더 좋아요. 뭐보다는요? 유감인 것보다는요. 좀 이상해요. 자, 후회라고 해석하시는 거예요, 여기는. 자, 후회하는 것보다 안전한 게 더 좋아요. 안전하게 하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 뭐보다는요? 나중에 후회하는 것보다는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 라는 속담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이제 새해가 밝았어요. Happy New Year. 새해에는 좀 더 많이 조심성 있는 투자를 할 때도 그렇고 공부를 할 때도 그렇고, 그죠? 열심히 조심해서 행동합시다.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